참아서 귀여워.
오, 오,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
아, 뭐하냐고. 그만 놀려, 웃지 마.
죄송하게 생겼 노는 뭐예요?
와, 우와, 개쩐다. 와.
야, 야, 진짜 밖을 못 가겠어.
아, 혹시 안 바쁘시다면 기습 질문.
감사합니다.
만약에 무인도에 이 세 명의 여자와 본인이 혼자 떨어졌다. 어떤 분과 결혼하시겠습니까?
저는 배추가 달려있어서 식량 걱정이 없습니다.
저희 다 씻겨놓으면 예뻐요.
머리숱 걱정 없으실 거예요.
그럼 머릿속 걱정 없이.
와, 송채연.
아니야, 머리숱이 없었어. 내가 머리숱이
아, 왜냐면은 오랜만에 강남 나오니까 시선이 너무 뜨겁네요.
배고파 미치겠어.
입국컷 나면 레전드.
어, 우리 이거 맞아?
네 명이에요.
편견 없으시는 게 너무 좋아. 너무 친절하셔.
가자 가자. 야, 너 빨리 안 여쭤봐. 외부 음식 반입 금.
사장님 혹시 외부 음식 반입도 되나요?
외부 음식 반입은?
아니, 제가 외부 음식을 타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가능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육수 드리겠습니다.
손님, 저희 서비스로 드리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저 드릴 건 없고 배추라도 드릴까요?
어머.
안녕하세요, 입맞춤입니다.
합격하셨습니다.
아, 진짜 심장이 너무 터질 것 같고 제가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네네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기회를 주신 최군 대표님께 감사합니다.
마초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십이 일의 인턴 기간 동안 안 뽑으면 이상할 정도로 방대한 활동량을 보내줬고 앞으로도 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축하합니다. 제가 나에서 진짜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중간 이상만, 중간 이상도 바라지 않습니다. 중간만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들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웃긴. <laughs> 아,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왜 신청했냐고.
이게 뭐야 이거? 야,
뭐야?
얼마나 데리고 먹은 거야 어제?
그렇게 많이 마시진 않았어요.
형님, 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어, 차에 가서 자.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마트에서 파는 그 떨이로 나온 썩은 파인애플 같다. 자기야, 자기야, 여보, 여보, 야, 일어나.
네.
안전벨트. 제대로 해.
이 모습만 보면 무슨 술을 엄청 먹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조금 허세를 좀 부려봤습니다. 나 어디 가서 술 빼지 않는다. 나 좀 먹을 줄 아는 여자다라는 마음으로 맥주 한 병도 뭐 제대로 안, 그러니까 한 피트도 제대로 안 먹었거든요. <laughs> 그냥 저는 술 쓰레기입니다. 네.
실망이야.
저 오늘 식당의 방송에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마지막에 미친놈 미친놈 짓거리 하고 왔어요. 중학생 여자애들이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러는 거야. 또 사진 찍어달라 그러나? 오케이 하고 가가지고 그래 사진 찍어줄게 이러고 딱 사진 찍는데 어? 아니 누구세요? 이러는 거야. 너네 나 누군지 몰라? 네! 그래 그래도 일단 같이 사진을 찍자 이러고 사진을 찍고 이 새끼 뭐지? 왜 지 사진을 찍는 거지? 당연히 나 내 사진을 찍어달라고 한 줄 알았는데
같이 찍자고 안 했는데 그냥 같이 찍었어요.
뒤에서 막 누구야 누구야 막 이랬다니까.
아니 그냥 찍어달라고 한 건데 어 그럼 제가 같이 찍어드릴게요 이러고 같이 찍어버렸어.
아니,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데 내가 나랑 사진 찍어달라는 줄 알고. <laughs> 얘들아 미안해. 그 아직도 그 아이들의 말이 귀에서 맴돌아. 아니 근데 누구세요? 나는 역시 바보 멍청이야! 앞으로는 겸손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오늘 그분을 모셨습니다. 저의 메이트 예비 남편 빨리 모시자고요. <laughs> 자기야! 들어와 주세요. 비제이 마술맨님입니다. 신랑 잘생겼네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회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났기 때문에 제가 마술맨님한테 어떤 다른 마음이 있거나 막 설렜다거나 그래서 그런 것은 아니고 저희가 매직 매치 공방을 하면서 파트너를 뽑을 때 마술맨님이 왠지 내 뒤에 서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예, 회의해야죠. 예. 예. 아, 그럼요. 음.
아니나 다를까 제 뒤에 계시더군요.
저는 처음부터 조연님 골라야지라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왜요?
그 중에서 제일 이쁘셨습니다.
아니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 고발할 게 있어요. 카메라에 나오지도 않는데 자꾸 제가 막 아 긴장된다 이러고 있으니까 좀 볼까요? 이러면서 자꾸 여기를 심박수를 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 플러팅을 하는 거예요.
아니었고요.
왜냐하면 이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또
어떤 말씀이죠? 오늘 조연님 봤는데 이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연인 컨셉.
아니었고요.
계속 졸졸 따라다닌다고 둘이 계속 같이 다닌다고 뭐 하냐고. 일심동체냐고 계속 또 들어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이게 또 간다. 이게 우리 왜 찍는데? 찍지 마.
아, 제, 제, 아, 제, 제.
어, 손 닿았어 방금.
안 닿았어요.
와, 닿았어. 형부 조심히 가세요.
마형부!
왜 그러는데?
어땠는데?
아니 마중이야.
다정하신 분이야?
몰라.
완전 이거 또라이구만 이거. 예?
또 이제 기사님을 또 만나겠지 우리가.
아, 아니라 카이게 나 안 맞는다 카이게.
또 콜을 하면 또 기사님이 또 운명처럼 또 이렇게 만날 수
아, 아이, 콜 안
우리 또 봐야지요.
있지.
아, 안 본다 카이게네.
아니 섭섭하다 진짜 미쳐버리겠다.
아이고.
아니 본다 카이케네. 기사님 우리 내리고 나면 아이고 힘들다.
막 기빨린다 마. 기사님 택시 아니면 나 부산 안 간대.
여기서 드릴게.
아 감사합니다 기사님.
기사님.
예.
See you agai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쉐를 문 닫아비노. 잘 놀다 가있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있어. 이게 뭐냐고요 지금.
우리 지금 아침에 미용실 왜 간 건데?
부산 왔는데 바캉스룩 한 번만 보여주자. 따다다다다다. 아니.
머리가 계속 휘날리잖아.
이게 뭐냐고.
아니 머리 뭐 예쁘게 할 수가 없잖아.
나나나나나.
언니 패디해야겠다. 패디, 패디해야 것 같다.
어?
안녕하십니까. 오륙도 근처에서 지금 송부장과 유진냥 고양이 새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인터뷰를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륙도에 도착한 느낌이 어떠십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지금 아, 예.
송부장 씨.
뭐요?
알겠습니다. 진냥이랑 호떡이랑 누가 더 클지.
두 개 주세요. 네. 아니 원래는 이제 호떡을 살 때는 어 맛있겠다라는 생각으로 구경을 했는데
너 왜 경쟁자를 보듯이 해 자꾸.
지금 보는 거 기분이 그냥 개나빠. <laughs> 임채무 이 새끼 때문에. <laughs> 자, 좌우 비교.
오케이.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호떡 순이라는데?
언니 나 정신 차려. 그냥 네가 졌다고 하자. 아니 아니 원래 이렇게 갖다 대면 다 호떡이 큰 거 아닌가?
호떡이 크지? 이런 자리를 만들게 해준 임채무 씨한테 영상 편지 한마디 남기시죠.
케이크 야! 어 정말 너를 너 덕분에 내가 부산에 와서 이 씨앗 호떡도 먹고 진짜 내가 평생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앞으로 살아갈게. 야!
이건 무슨 감성인 건데? 씨앗 호떡이다.
그만해라 진짜. 아 진짜.